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경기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맥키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오늘 그걸 먹었는데, 아, 네, 그쵸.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랄리 포인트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 하수구 냄새 이러시는데, 여러분들 쭈발놈들, 그죠? 뽀디냐, 니네 스피커는 새끼들아. 그죠? 숨 한번 들이키시고 트름하는 거 느꼈어요 이러시는데, 그렇죠. 숨을 들이쉬다가 트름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숨을 들이쉬다가 이제, 들숨 날숨. 예, 맞나? 하여튼, 내쉬고 뱉는 그런 숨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도중에 이제 트름이 같이 나와가지고, 예, 뱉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그걸 삼킬 수가 없잖아. 트름을 삼킬 수 없죠. 그죠? 예, 내가 나오는 걸 어떻게 해, 그지?
귀엽게 봐주세요.
자, 어쨌든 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지? 자, 일단은 글쎄요, pylon이 이렇게 빨리 오면은 뭔가 있다는 거거든요. pylon이. 아, pylon이란다. 이게 뭐야? Probe. 자, probe가 이렇게 빨리 온다는 거는, 그쵸. 상대방이 뭔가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빨리 올 필요가 없어요. 네, 보통은. 그렇죠. 빨리 와서 뭐 할 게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빨리 안 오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빨리 온다는 거는, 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쎄요, 어디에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글쎄요. 일단 뭐 전진 게이트라면 이렇게 빨리는 안 와요. 네, 그렇죠. 전진 게이트면 약간은 그 평소 정찰 스타일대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는 안 오는데. 자, 때립니다. 쭈발로. 자, 쭈발. 자, 때리고, 아, 쉴드만 깎였네. 자, 어쨌든 저쨌든 뭐, 아직까지 뭐 probe의 움직임이 그렇게 뭐 활발하고 뭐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정찰이 빨리 왔다고 해서 상대방이 좋은 게 없죠. 차라리 이, 네, probe로 상대방이, 뭔가, 그쵸, 자원을 하나라도 더 캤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해보는데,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죠. 자, 이거는 제가 보통 two gate를 막을 때, 네, 이제 two gate를 이제, 그쵸, 코어를 안 가고 two gate zealot만으로 막는데, 그렇죠. 이번에는 좀 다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ragoon으로 컨트롤로, 그리고 배터리를 지어서 상대방의 그런 공격들을 막아내는 그런 컨트롤 보여드릴게요. 일단 침착하면 됩니다. 이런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렇게 컨트롤 해주고, 자, 참 쉽죠? 네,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pylon 하나 더 지어주고요. 상대방이 올 수 있는 경로가 뻔하기 때문에, 네, 그런 것만 수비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님 뭐하냐, 새끼야.
에쭈발.
자, 올라가요. 자, dragoon 뽑고요. 자, 컨트롤로 하나도 안 죽고 있죠. 자, 이 하나도 안 죽는 컨트롤 굉장히 중요하고, 하나도 죽었죠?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실수해서 지금 하나 덜 찍었는데, 자, 그쵸. dragoon 찍고요. 자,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컨트롤. 자, 지금 zealot 숫자 좀 줄여놔야 돼. 그죠? 아, 슈발. 뭔가 꼬이는데? 자, 좋았어. 자, 선방하고 있어요. 자, 막아, 막아. 침착하게 막으면 돼, 침착하게. 자, 지금까지 잘 막고 있고, 상대방의 비율이, 그쵸, 병력 비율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dragoon에서, 상대방, 그쵸. 아, 저는 dragoon인데 상대방 zealot이 되고 있다는 거. 자, 이게 정말 크나큰 아픔이에요, 상대방한테. 자, 이후에 추가적인 병력 싸움을 할 때는 분명히 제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배터리 하나씩 개어주고요. 응? 뭐지? 뭔가 이상한데. 슈발. 가스가 없대.